안녕하세요. 오늘은 맥팔레인 토이스의 2팩인데요. 배트맨과 허쉬 합본팩으로 출시가 된 거예요. 원래는 허쉬 단독 팩도 있는데요. 배트맨 단독 팩으로는 안 나왔고, 이 원작은 한국계 만화가 짐리라는 인기 만화가에 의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원작 코믹스인데요. 그걸 바탕으로 출시가 된 거죠. 이 허쉬란 인물은 붕대로 얼굴을 돌돌 감아서 배트맨처럼 정체를 알 수 없는 피규어지만 DC 애니메이티드 유니버스에서는요, 허쉬가 리들러라는 설정이었는데요. 브루스 웨인이 어렸을 적 친구 의사인 토마스 엘리엇이 허쉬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작과 애니메이션화된 그 설정이 둘 다 틀린데요. 원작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2pack 같아요. 일단 박스 아트 보면요, 그냥 무난하고요. 옆쪽도 그냥 무난하게 되어 있고요. 뒤쪽은 묘비가 있는데요. 제이슨 토드라는 묘비가 있고 땅으로 된 스탠드가 있습니다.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 이 제이슨 토드라는 인물은요, 2대 로빈이에요. 1대 로빈에 이어서 2대 로빈. 가정사가 불우하고 브루스 웨인과 트러블이 많은 복잡한 인간관계가 얽혀있는 인물인데요. 제이슨 토드가 조커에게 죽임을 당하고 묘비로 세워져 있는데요. 이 제이슨 토드의 묘비를 시작점으로요, 허쉬 이야기 전개가 중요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워낙 이 허쉬가 복잡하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오거든요. 되게 인간관계도 복잡하고 DC 애니메이티드 유니버스보다 더 복잡한 연출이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을 보면요, 이렇게 허쉬와 브루스 웨인, 배트맨의 2팩이 있고요. 이 삽은 허쉬 무기고요. 그리고 여기 배트랑 두 개가 들어있고요. 허쉬의 얼굴은 따로 나온 one pack보다 얼굴이 조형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솔로 버전보단 잘 나온 것 같고, 짐리 원작을 바탕으로 한 이 배트맨도 검은 옷 버전이죠. 원래는 회색에 파란색 복장인데요. 검은색 복장을 하고 있는 배트맨으로 연출이 됐고요. 좀 아쉬운 건요, 굉장히 연질인데 명암 도색이나 웨더링이 하나도 없는 트렌치 코트예요. 그런 것들이 좀 아쉽고요. 배경지에는요, 캐릭터 카드 두 개가 동봉이 되어 있고 일반 스탠드 두 개와 무덤으로 된 스탠드가 있고요. 제이슨 토드의 비석이 있습니다. 이 땅에는요, 캐릭터를 여기다 끼울 수가 있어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구성물을 개봉하려면요, 어쩔 수 없이 배경지가 손상이 돼요. 요걸 뜯게 되면은 이런 일러스트 배경지가 좀 손상이 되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일단 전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최대한 손상 없이 이렇게 꺼내줬습니다. 토마스 엘리엇이 묘비는요, 그냥 여기다가 꼽아주면요, 싹 들어가요. 이 돌기에 캐릭터를 꼽아서 세울 수가 있습니다. 받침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 카드에는요, 배트맨과 허쉬가 있는데요. 이렇게 프로토타입에서 보는 것과 틀리게 해외에서 논란이 됐던 부분이 있어요. 이 배트맨 팔을 보시면요, 여기까지가 회색이어야 되는데 관절 부분이 이렇게 뒷부분까지 다 검정으로 나왔어요. 이 프로토에서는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품이 나왔을 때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티가 나게 나왔죠. 이 부분을 도색해주는 해외 customer들이 많고요.
이 안쪽이 연질로 되어 있는데요. 이 연질을 빼면은 그래도 몸통은 재현이 됐겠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바로 뽑아주면은 이게 다 분리가 되고요. 요걸 뽑아줄 수 있는 거죠. 위쪽으로 이렇게 뽑으면요, 여기 안은 좀 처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이쪽 부분은 재현을 안 해놨어요. 다른 허쉬 피규어들 보면은 이 트렌치코트를 열고서 안에 세밀하게 조형을 해놨는데요. 원형사가 이제 만들기 싫었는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트렌치코트가 조형은 잘 되어 있는데요. 도색을 세밀하게 해준 편이 아니라서요. 해외 customer들이 도색을 해서 웨더링을 주거나 도색을 해주더라고요. 뭐 맥팔레인답게 다 여기 이중 팔꿈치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 돌아가면서 팔목도 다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얼굴은 이쪽엔 관절이 없지만 여기서 관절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다리 쪽은 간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움직인다고 해도 덩어리가 커서요, 간섭이 많이 생겨요. 관절이 제한폭이 큽니다. 발등 쪽에도요 관절은 있고요. 여기도 뭐 재현은 안 돼 있기 때문에 관절을 움직인다고 해도 요것 때문에 간섭이 많이 생겨서 쓸모는 없어요. 배트맨은 팔꿈치 부분에 도색이 좀 문제가 되는데요. 원작이 코믹스 이미지를 굉장히 잘 살렸어요. 옆에서 봐도 코믹스의 실루엣을 진짜 잘 살렸는데 문제는 이런 마무리, 이런 도색들이 삑사리가 나 있어서요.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도색적인 문제가 조금 요번에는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망토도 이런 식으로 조형을 상당히 잘 해놨어요. 뒷부분으로 보낼 수도 있고, 이게 연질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내서 이런 연출도 해줄 수 있고, 고관절 트렌드가 다른 피규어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에는 이런 고관절 부분들이 6인치 액션 피규어가 굉장히 어색했는데 이 부분을 연질로 해주면서 이 부분의 관절들은 다 가려줬죠. 밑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게 앞으로의 피규어의 6인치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맥팔레인 피규어 이 부분 고관절 쪽 보다가요, 다른 피규어들 보면은 굉장히 어색해요. 피규어 나오는 것 보면 대부분 맥팔레인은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뒷부분도 깔끔하게 잘 나왔죠. 엉덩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도 관절에 대한 이질감 없이 잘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가로 피규어를 퀄리티 있게 내줄 수 있는 회사가 얼마 되지 않는데 맥팔레인은 퀄리티를 상향시키면서도 이 가격에 내줄 수 있는 거는 진짜 맥팔레인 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캐릭터 카드 보면은 허쉬 본명은 토마스 엘리엇이라 되어 있고요. DC 애니메이티드 유니버스에서는 리들러가 허쉬로 되어 있는데요. 원래 원작에서는 토마스 엘리엇인 천재 의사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브루스 웨인이고요. 배트맨의 관절은요, 다른 배트맨은 다 여기서 관절을 끊어서 얼굴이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요. 특이하게 이 부분에서 움직입니다. 꼭 여기서 안 움직여도요, 가동폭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이쪽에서 안 움직여도 자연스럽게 잘 움직입니다. 허리는 이 뒷부분으로는 상당히 잘 굽혀져요. 베인한테 허리가 꺾이는 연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뒤쪽으로는 상당히 많이 꺾이는데 앞쪽으로는 별로 안 꺾여요. 앞과 뒤가 가동폭이 많이 틀리고요. 어깨는 덮개를 만들어 놔서요, 어색하지 않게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요. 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이 덮개도 같이 움직이죠. 그리고 여기 회전, 이중관절, 손목 돌아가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요. 360도 돌아가고 옆으로 요 정도, 또 요 정도. 맥팔레인은 관절 티가 잘 안 나면서도 이렇게 가동폭을 잘 설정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고관절 여기까지 벌어지고요. 앞과 뒤쪽으로도 이 정도까지 움직이고 또 이중관절이 있어서요. 가동폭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어요. 고관절 쪽이 조금 헐렁하다는 거, 그런 게 조금 아쉽고요. 발목 관절도 가동폭 좋고요. 발등에 또 관절이 있고요. 천망토로 커스텀을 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 자체로도 크게 느낌은 나쁘진 않습니다. 허쉬가 182 정도의 키인데요. 이제 배트맨 브루스 웨인이 큰 편으로 피규어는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트랑을 허리춤에 꽂아줄 수도 있고요. 집을 수도 있고요. 배트맨의 접지력이 아쉽긴 한데요. 발목이 그렇게 힘이 들어가는 편이 아니라서 위태위태합니다. 망토 무게도 있고요. 스탠드를 활용해서 꼽아줄 수도 있고요. 무덤 자체에 있는 돌기로 스탠드에 꼽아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무덤 자체에다가 피규어를 꼽을 수 있고요. 배경지랑 같이 놓으면은 이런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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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gone, no, I'm never turning back. I won't stop, I'ma fight until there's nothing left. It's so on, you're gonna be hurting bad, 'cause I've been to hell and back. You don't wanna make me mad, I stay strong.